이슈 분석 시간입니다. 미중 정상이 구십 일 시한부 휴전에 들어갔지만 무역 합의를 두고 벌써부터 온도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과연 이 구십 일간 합의가 동상이몽에 그칠지, 비온 뒤 땅 굳듯이 관계가 회복될지, 또 내일 개최될 예정인 OPEC 총회에서 감산을 단행할지 분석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불확실성이 다시 또 커지는 모습입니다. 이 때문에 밤사이 뉴욕 증시도 좀 급락세를 보였는데 중국이 미국의 양보안을 제시하며 꼬리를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가 좀 일단 궁금한데 좀 전해주시죠.
네, 지금 중국 정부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그 국제금융위기 때와 비슷한 아, 위기 관리 체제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어, 현재 주가 하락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역자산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어, 자동차 판매가 줄고 소비도 위축되고 있고요. 또 민간 투자까지 감소하는 아, 경기 악순환 국면에 빠졌다고 합니다. 아, 이 때문에 경기 선행지표라고 할 수 있는 뭐 경기 선행지수는 육 개월째 하락을 하고 있고요. 경기 동행지수도 오 개월째 하락을 하면서 제조 피엠아이 같은 경우에는 임계치 이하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뭐 중국은 경기 연착륙을 위해서 소득세 감면뿐만 아니라 철도와 도로 같은 에스오씨 사업도 신속하게 집행을 하고 있고요. 또 신규 대출을 의무적으로 확대하는 일, 이 호 목표까지 제시를 하고 있지만 경기 부양에는 좀처럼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금융위기 그리고 경기 경착륙 위험 때문에 서둘러서 미국과 무역 협상에 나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미중 정상회담에 앞서 미국이 또 관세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는 여덟 가지 협상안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공동성명엔 다섯 가지만 합의를 하기로 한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미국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이천이십 년 대선을 위해서 준비해 놓았던 중산층에 대한 대규모 감세뿐만 아니라 에스오씨 투자 계획이 이번 중간선거의 그 여소야대 정국으로 바뀌면서 추진할 동력을 상실했는데요. 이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출구 전략을 찾던 중에서 중국이 다급하게 양보 카드를 내밀자 무역전쟁을 끝낼 수 있는 정치적 호기로 봤던 겁니다. 뭐 지이십 회담 전서부터 트럼프 대통령은 공정성, 호혜성의 그 명분을 갖고서 중국 제조 이공이오 계획의 철회, 그리고 하이테크 산업의 보조금 지급 중단, 시장 개방뿐만 아니라 더블유티오 체제 개혁에 대해서 중국이 동참하라고 요구했는데요. 이런 요구를 다 중국이 들어줬을 경우에는 당 지배 체제도 무너질 수가 있고요. 시진핑도 정치적 위기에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으로부터 양보 카드를 받아들이는 대신 공식화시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아무래도 미국은 다시 이런 카드를 꺼내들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미중 무역 마찰과 관련해서는 협상 초기부터 치열한 기싸움에 들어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예, 뭐 상당한 시각차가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구십 일간 이 미중 간의 무역 협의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네, 오늘 그 미국 증시가 하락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더 압박하기 위해서 대중국 강경파라고 알려져 있는 라이트하이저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를 책임자로 임명을 했습니다.
예.
라이트하이저 대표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지적재산권 침해를 지금 그 미국 그 행정부 내에서는 강한 그 비판을 해왔고요. 대중국 관세 제재와 관련해서는 담당해왔던 사람입니다. 뭐 어려웠던 그 나프타 재협상에서 수량 제한이라든지 환율 조항을 관철시킬 정도로 아주 강단 있는 협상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때문에 앞으로 구십 일간 동안에는 그 미국 기업의 기술 이전 강요 문제라든지 지적재산권 보호, 비관세 장벽, 사이버 공격뿐만 아니라 서비스나 농산물 시장과 관련된 부분에 집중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미국이 약속했던 그 에너지라든지 농산물 수입에 대해서 즉각 관세를 철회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앞으로 구십 일 뒤에는 관세율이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높여지게 되고요. 또 미중 무역 다툼의 그 빌미가 됐던 보조금 문제뿐만 아니라 중국 제조 이공이오도 협상 과정에서 제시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여우를 피하려다가 늑대를 만난 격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뭐 세부 쟁점별 사안들도 좀 짚어주셨는데 이 미중 무역 전쟁을 좀 종식시킬 수 있을까요? 협의가 좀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종식시키기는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요. 물리적으로 미국이 요구하고 있던 삼천칠백오십이억 달러의 그 대중국 적자를 이 년 이내 이천억 달러까지 줄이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좀 시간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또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구미 수준의 지적재산권 보호 장치, 그리고 모두가 만족할 만한 시장 개방과 관련된 협상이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하지만 중국이 구십 일 협상을 받아들였던 것은 아무래도 휴전 기간 동안에 살라미식 전술로 관세 부과를 좀 지연시킬 뿐만 아니라 이 기간 동안에 서방 국가들의 핵심 기술을 흡수하기 위한 시간 벌기로 이용하려고 했고요. 또한 미국 그 동맹 국가인 일본, 캐나다, 멕시코와 에프티에이를 맺어서 미국의 수입 규제를 무력화시키려는 의도를 갖고 있었는데 아, 트럼프 대통령이 이와 관련해서는 아, 구십 일 이후에 아, 추가 협상은 없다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뭐 미중 간 이 구십 일간의 그 무역 협상, 최상의 시나리오대로 이 무역 협상이 잘 마무리가 됐을 경우에 미중 간의 지금 그 갈등, 이전에 밀월 관계로 좀 복귀할 수도 있는 겁니까, 그러면?
네, 미국과 중국 간의 그 무역 갈등은 단순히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는 게 아니고요. 아, 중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뿐만 아니라 아, 군사적 팽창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일 위 국가인 그 패권 국가 지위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앞으로 경제, 아, 기술, 통화, 아, 군사 네 가지 분야에서 아, 중국을 계속 압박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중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아, 주장하고 있는 그, 그 중국 제조 이공이오를 활용한 어, 파이브지, 로봇, 에이아이, 그리고 친환경 산업과 관련된 국제 표준과 관련된 사업에 제동을 어, 걸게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뭐 구십 일간의 짧은 시간 동안에 양국이 서로 납득할 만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다면은 아무래도 양국은 다시 대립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는 한 고비를 넘겼다고 해서 다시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뭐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겠지만 만약 무역 협의에서 중국의 불공정한 이 무역 관행들이나 비관세 장벽 같은 분야가 해소된다면 문제는 우리나라의 경우일 텐데 우리나라는 좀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중국 진출 기업들한테는 사업에 아, 그 확장을 할 수 있는 호기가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당장 전기 자동차 배터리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아, 보조금 지급이 중단이 되면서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아, 공평하게 아, 중국 기업과 경쟁을 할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음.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 부인은 하고 있지만 공장 건설 과정 속에서 합작 기업들이 기술 이전을 요구를 해왔다고 합니다. 어, 중국은 외자 합작 기업이 사십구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갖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술 이전 요구라든지 기술 공유, 기술 탈취가 가능하겠다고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런 그 불공정한 관행이 사라지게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롯데마트처럼 사드 보복으로 고생했던 우리나라 유통이라든지 의류, 게임, 관광, 어, 화장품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이 미중 무역전쟁이 지금 구십 일간의 휴전에 들어가는 상태이긴 합니다. 대두를 비롯해서 국제유가도 좀 반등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지난 시월에 비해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한 상태라고 합니다. 유가 하락의 원인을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무래도 그 무역 합의가 되더라도 유가 하락을 좀 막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공급 측면에서 유가와 관련된 하락 압력이 쉽게 해소가 되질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셰일 오일 그 증산 현상이 지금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에 하루 천이백만 배럴 정도를 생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러시아뿐만 아니라 사우디를 뛰어넘는 세계 최대 산유국이 될 예정인데요. 여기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미국이 세계 파이프라인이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신기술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기존 파이프라인보다 생산 능력이 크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하루 현재 이백만 배럴 정도로 수출하는데 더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여기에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아람코 상장이 그 무산이 됐는데요. 원유를 파는 것 외에 정부 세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점에서는 아무래도 앞으로 대규모 감산이 할 수 없다는 점에서는 공급 과잉 상황이 내년에도 지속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한마디로 지금 원유 시장이 공급 과잉 상태다, 뭐 이런 지적을 해주셨는데 당장 내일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릴 OPEC 총회, 산유국들의 협조 감산에 합의할지 좀 이 부분이 좀 주목이 되겠어요.
네, 협조 감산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그 동의가 되어 있는 상태지만, 아, 감산 양에 대해서는 어, 러시아뿐만 아니라 아, 산유국 간의 이해가 엇갈려 있는 상황인데요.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에는 하루 백만 배럴 정도 감산하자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급 과잉됐던 분량이 오십만 배럴 정도가 되긴 하지만, 아, 내년도에는 경기 하락이 좀 더 깊어지기 때문에 백만 배럴 정도 가지고는 유가 하락을 상승세로 돌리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하루 백오십만 배럴 정도를 어, 감산해야지만 유, 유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의 그 카슈끄지 기자 살해 사건 때문에 주, 어, 사우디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 입장에서는 백오십만 배럴까지는 어, 감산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용찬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